오늘은 아주 귀한 손님을 한분 모셨는데요. 저희 New Journalist Today 창간 후로 처음으로 첫 영상 인터뷰로 초대드린 배운철 교수님이십니다. 예, 이 귀한 책이 나왔는데요. 이 책을 좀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리고 싶고 NFT가 궁금한 분들에게 소개하면 너무 딱 좋을 책이라 우리 교수님을 또 초청을 드렸는데요. 물론 교수님은 잘 알려지신 일반 방송에도 많이 나오신 분이시지만 그래도 혹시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교수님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뭐 제 책 가상화면 뒷배경에도 있지만 지난 9월 달에 NFT 비즈니스 전략이라는 책을 쓴 배운철 교수입니다. 현재 한양대학교에서 겸임 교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 NFT 콘텐츠 협회에서 위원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업들 대상으로 제가 주로 상담하고 컨설팅하고 있고 또 비즈니스 협력 관계를 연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즈그룹이라는 곳에서 블록체인 컨설팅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또 주식회사 시소랩스라는 곳에서 이제 NFT와 메타버스를 결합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서 두 개 회사의 또 전문 경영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들으신 것처럼 엄청난 이 경력과 경험의 소유자신데요. 이 귀한 책을 쓰시게 됐는데 어떤 계기로 또 어떤 마음으로 쓰게 되셨는지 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2016년 하반기부터 이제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지고 컨설팅하고 자문들을 해왔었는데요. 이제 2020년 하반기쯤에 이제 블록체인 쪽과 관련해서 어떤 이슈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질까 해서 세부적인 이슈를 살펴보던 중에 이제 NFT라는 이 기술에 대해서 알게 되고 들여다보니까 NFT가 이제 디지털 콘텐츠에 대한 원본 증명하고 소유 증명이 가능한 기술이라는 것을 알고, 아, 이것이 디지털 쪽에서 매우 중요한 기술로 작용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2021년 때부터는 이제 최근 2년 사이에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급격하게 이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 분야가 이제 디지털 transformation으로 넘어갔습니다. 언택, 비대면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디지털 콘텐츠의 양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요. 저희가 이렇게 줌으로 하고 있는 이 부분도 저희가 영상으로 콘텐츠가 만들어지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NFT가 디지털 콘텐츠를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그동안 디지털 콘텐츠는 사실 복사와 재생산이 아주 쉬운 기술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콘텐츠가 확산되는 데는 되게 도움이 됐었는데, 이것이 이제 거래라는 측면으로 발전하기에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었죠. 저작권 문제라든지 이제 불법 복제, 유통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근데 이제 NFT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유 증명을 해주고 원본 증명을 해줌으로써 이제 거래의 길을 열어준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NFT와 관련되는 보고서도 쓰고 이제 강의도 하고 컨퍼런스도 진행을 했었는데, 제가 그간 한 1년 반 정도 강의하고 컨설팅했던 내용들을 모아서 이제 비즈니스 전략을 세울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내용들을 좀 정리해봤습니다.
네, 그동안 강연하신 내용 또 쓰신 글들 다 모아서 낸 책이라 현장감도 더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면 좋을지 좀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제 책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챕터들을 좀 이렇게 잘 구성을 해두었는데, 일단 NFT에 대한 기술을 좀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필요해서 NFT 산업과 NFT 기술에 대한 좀 쉬운 정의를 정리했고요. 그리고 결국은 이제 NFT에 투자를 하거나 NFT를 소유하고 싶어하는 개인들, 그리고 NFT를 활용해서 기업의 새로운 사업 분야를 개척하고 또는 이제 산업을 만들고 싶어하는 쪽에서는 이런 비즈니스 전략들을 세워야 되는데, 그런 전략들을 각 영역별로 어떻게 살펴볼 수 있을지 그동안 발행됐던 NFT 사례 중에서 다양한 사례들을 비즈니스 관점에서 좀 분석했기 때문에 이제 NFT로 비즈니스를 하려는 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협회를 운영하면서 산업 현장에서 벌어지는 쟁점들이 무엇이 있는지 좀 정리를 하고 그 쟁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한 부분들도 좀 제언을 해두었습니다. 제안을 해두었고, 끝으로 이제 이 NFT가 NFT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향후에 이제 메타버스 산업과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NFT가 어떻게 메타버스 산업과 연결되는지에 대한 가능성과 또 이제 접근 방향들을 좀 짚어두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NFT에 대해서 이제 지난해부터 굉장히 일반인들도 관심을 갖고 NFT 강연을 한다 그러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랬었는데요. 비즈니스 전략이라는 제목 때문에 일반인들은 나는 좀 이거 내한테 좀 어려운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읽어보니까 내용을 아주 이해하기 쉽게 잘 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아, 네. 일반 개인분들도 이제 NFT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이 NFT가 산업적으로 또 사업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좀 이해를 하시면, 아, 내가 어떤 NFT에 투자를 하거나 또는 NFT를 구매하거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고, 또 제가 조금 더 내면적으로 좀 강조를 했다고 하는 부분들은 뭐냐면, 디지털 콘텐츠는 누구나 생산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들 각자가 만들어내고 있는 문서라든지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다든지 또는 영상을 찍는다든지 하는 우리가 생산한 모든 콘텐츠가 디지털 콘텐츠이고, 그 콘텐츠들이 NFT화 되어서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거래가 가능한 이런 창작자들의 시대가 아주 빠른 속도로 다가오고 있다는 부분들을 사실은 강조를 더 많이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개인이나 또는 작가들이라고 하시더라도 이 책을 읽으면, 아, 내가 NFT를 활용하거나 NFT와 연결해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지 그런 아이디어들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NFT가 한때 굉장히 잠깐 이제 지난해 붐이었다가 살짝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조금 책과 연관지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작년에 이제 워낙 열풍이었죠. 이제 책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2021년 3월 비플이라는 작가의 첫 5천일이라는 그 작품이 거의 800억에 팔리면서 전 세계적으로 해당되는 NFT의 거래를 대서특필하면서 이제 보도를 했었죠. 그래서 미술품, 예술품 시장에서 있었던 작품들이 많이 이제 소개되면서 NFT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는데, 작년 말부터 특히 이제 올해 이제 하반기 들어오면서 NFT 시장이 조금 위축된 것처럼 보이는 부분들은 NFT 시장 자체가 위축됐다기보다는 지금 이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제 돈을 뿌려서 경기를 회복시키는 양적 완화라는 정책 때문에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죠. 그래서 이게 인플레이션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특히 올해는 각국 정부들이 긴축 정책을 쓰면서 양적 긴축을 해서 시중에 이제 돈을 이렇게 다시 끌어모으는 작업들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고금리 정책을 쓰면서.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기존의 전통적인 금융시장이 위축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 금융시장에 커플링되어 있는 암호화폐 시장이나 가상자산 시장은 더 크게 이제 위축되고, NFT를 거래하는 수단이 이제 암호화폐인데, 그러니까 NFT 시장에 대한 거래량이라든지 거래에 대한 부분들도 위축되는 것이라, 이제 NFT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거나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아니고, 실제 지금 협회를 중심으로 제 주변에 있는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이제 NFT를 이용해서 비즈니스를 하시겠다고 준비하신 분들은 여전히 많이 있고 관심들이 높은 상태고요. 이것이 이제 전통 금융시장이 안정화되고 다시 회복되는 즈음에 다시 되면 사실 가장 빠른 속도로 NFT 시장이 다시 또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어서, NFT 자체가 거품이라거나 또는 미래의 가능성이 좀 약하다거나 그렇게 보는 관점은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동의하기 어렵고요. 오히려 NFT 시장을 지금 잘 준비해서 시장이 다시 좀 좋아질 때 좀 성과들을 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밝은 전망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laughs> 지금 NFT나 뭐 메타버스나 뭐 웹 3.0이 이제 제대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이 사회에 깊이 뿌리 박힐 수 있는 그런 시기를 많은 분들이 2030년이다, 2025년이다, 2027년이다 예상하고 계신데요.
<laughs> 네.
교수님은 개인적으로는 언제쯤으로 좀 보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뭐 digital transformation의 어떤 속도의 문제라고 보는데, 전체적으로는 digital transformation이 다보스 포럼에서 용어적으로 제4차 산업혁명이라는 용어로 나온 이후에 뭐 인공지능 분야가 제일 먼저 달려갔고요. 빅데이터와 함께. 그리고 이제 5G 통신망이 깔리면서 이제 통신 환경들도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 상태이고, 여기에 이제 블록체인도 이미 올해 또 이제 비트코인이 나온 지 14년이 되고, 이더리움이 POW에서 POS로 이제 합의 알고리즘을 바꾸는 이런 큰 변화들이 이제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NFT 또 메타버스도 빠르게 저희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희가 지금 22년도인데 저는 경기 전망이나 산업 전망을 저는 뭐 3년 단위로 하거든요. 제가 뭐 그 이상 내다볼 수 있는 안목은 아니어서 올해 상황과 내년 상황과 그 다음 상황, 그리고 올해가 거의 끝나가니까 3, 4, 5, 2025년도까지는 저는 메타버스가 우리가 지금 포털을 사용하는 것처럼 어느 정도 익숙한 형태로 사용하게 되는, 뭐 전 연령층은 아니지만 그렇게 될 것이고, 지금 모바일, 우리 스마트폰으로 대변되는 모바일이 2007년도에 이제 아이폰이 스마트폰으로 등장한 이후에 보면 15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지난 한 10년 정도를 예측해 보면 누구나 보편적으로 스마트폰 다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블록체인은 이미 중요한 데이터 그리고 신뢰를 검증해야 되는 데이터 부분에 특히 기업 부분에서는 많이 적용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 NFT도 기술 표준이 나온 것은 2005년도거든요. 그러면 2015년, 2022년도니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시장에서 등장한 게 2017년도 정도, 크립토키티 정도라고 본다라고 하면 충분히 이제 뭐 내년 후내년 정도에는 시장에 의미 있는 데이터 또는 사업으로 자리 잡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2025년도까지가 되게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25ers라는 책을 내서 25, 네, 되게 중요한 시기로 보고 있는데요.
아, 그런가요?
네, 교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laughs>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책 이야기를 조금 더 한다면요. 이제 교수님께서 강의하실 때나 제가 교수님 강의를 이제 이렇게 보고 또 글 쓰신 걸 좀 보면은 NFT 가치평가 4요소가 항상 이게 중요하게 여겨지더라고요. 그래서 희소성, 상징성, 소유 욕망, 불변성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책 물론 읽어보시면 이제 다 아시겠지만 미리 조금 프리뷰 해주신 의미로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이 제 책에서 정말 중요한 게 NFT 가치 평가에 대한 이 네 가지 요소 부분들이고, 제가 이제 각 사례들을 쭉 살펴보는 가운데 어떤 이 공통점이나 중요한 요소가 있을지 살펴봤을 때, 뭐 해외에 있는 많은 분들도 여러 가지 형태로 얘기해 주실 때 제가 이 네 가지를 말씀드리는데, NFT는 대체 불가한 토큰이고, 이걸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다른 토큰과 교환하면 전혀 다른 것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본질적으로 세상에 유일무이한 자산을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것이기 때문에 희소하죠. 근데 이제 비슷한 형태의 NFT를 여러 개를 발행하는 이제 멀티 에디션이라고도 하고 PFP 형태가 나오면서 비슷한 여러 개를 발행할 수 있는 기술이 생겨서 이게 이제 자산 유동화 쪽에도 사용되고 있긴 한데, 어떻게 하면 희소하다는 것을 유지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요소이고요. 그것이 NFT의 기술적인 본질적인 특성이니까. 그래서 희소성에 대한 부분들을 잘 활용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 NFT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상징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상징성을 구성하는 부분들은 제가 이제 쓴 책의 히스토리와 스토리로 연결된다. 역사적으로 어떤 의미 있는 사건, 이 결합됐을 때 그 상징이 되고, 이 희소성과 상징성이 대중적으로나 또는 특정한 집단에 대해서 소유를 하고 싶어하는 소유 욕망을 자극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이제 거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갖고 싶지 않은 것이라고 하면 의미가 없거든요, 거래에서는. 그래서 이 희소성과 상징성이 잘 결합돼서 특정한 매니아층도 좋고 아니면 또 다수의 대중들에 되어도 좋은데 이것을 욕망을 자극하는 부분들이 중요하고, 제 책을 이제 마지막 쓰면서 이 소유 욕망이라는 것이 지속적일 수도 있고 단기적일 수도 있잖아요. 충동 구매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유 욕망을 지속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소유 욕망을 가진 사람들이 대중적인가 아니면 집단적인 매니아인가에 따라서 그 사분면으로 분석해 볼 수 있다는 걸 제가 책에 설명을 해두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 때 이제 NFT를 프로젝트를 한다거나 또는 NFT를 구매할 때 이런 제가 책에 써놓은 요 내용들을 가지고 좀 바라보면 그래도 내가 구매하는 거에 대한 의미 또는 프로젝트를 바라보는 의미를 좀 설명할 수도 있고 또 본인이 또 확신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에 이제 불변성은 결국 이제 NFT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 발행과 거래에 대한 부분들을 신뢰할 수 있다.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는 이제 저장 방식에 있어서 중앙화된 저장 방식보다는 분산 저장 기술인 IPFS를 쓰는 게 조금 더 이상적인 방법이고, 이 IPFS의 네트워크 보급이 아직은 좀 미흡한 부분이 있으니까 단기적으로는 중앙화와 IPFS를 이제 하이브리드 형태로 쓰겠지만 장기적으로 이상적인 부분들은 분산 저장 기술을 쓰게 되면 원본 파일 자체도 안전하게 보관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이해하고 NFT를 바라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NFT 가치 평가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강조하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내용을 자세하게 공부하면서 줄치면서 읽을 수 있는 책이거든요. 이 책이 꼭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사서 이 중요한 사요소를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네.
그리고 이 책에 이제 11장, 12장, 13장, 14장, 15장에 보면 이제 뭐 미술, 예술, 음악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교수님께서 보시기에 지금은 뭐 예술 쪽으로 이제 집중돼서 NFT와 연결시키고 있는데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 이런 것도 연결시킬 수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좀 이 11장 이후로 나온 내용을 간략하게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책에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NFT가 발행된 사례들을 소개하고 그 의미들을 설명해 두었는데, 이제 저는 이제 이게 조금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규칙이 정해져 있고 반복적인 업무는 인공지능과 로봇이 사람의 노동력을 대체하는 시대가 이미 와 있고 그것이 급속히 진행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러면 사람은 어떤 일을 하게 되는가라고 하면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창작의 활동들을 하는 것으로 즐거움이 생기기도 하고 의미가 더 가져진다라고 하는 거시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 우리의 창작 활동이 의미가 있게 되려고 하면 사실은 그것이 어떤 경제적 가치가 되거나 어떤 의미가 있어줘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걸 담을 수 있는 기술로서의 NFT이기 때문에 제 이제 책에 소개했던 그 사례 같은 경우는 그냥 개인 프로필 사진을 5년 동안 쭉 찍었는데 NFT가 등장해서 오픈시에 올렸더니 큰 금액으로 팔렸다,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알 고잘리라는 인도네시아 대학생 얘기인데, 누군가가 꾸준하게 자기만의 콘텐츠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면 이러한 기술들을 통해서 뭔가 경제적 가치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들이 앞으로 훨씬 더 많이 다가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창작이라는 활동들, 이게는 이제 복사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originality를 가지고 창작하는 활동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이 NFT 기술은 전 세계에서 내가 만든 작품을 한 사람만 사줄 수 있으면 사실 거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어떤 그 창작의 방식, 문법들, 저는 이제 기득권이라고 얘기하는데, 기존의 어떤 자기들만의 기득권과 질서를 가지고 그것들을 향유하던 사람들이 우리 이제 파괴적 혁신이라고 하는 disruptive innovation이라고 하는 스타트업들이 등장하는 것처럼 콘텐츠 시장 전체에 각 개인들이 아주 다양한 형태로 창작 활동을 하고 거래를 하는 세상이 다가오는 부분들을 조금 제가 또 강조하기도 하고 그 내용들을 썼는데, 그래서 특정한 뭐 한두 개의 분야라기보다는 콘텐츠를 창작하는 것에 전반적으로 다 관심을 가지시면 전 분야에서 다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제 질문 주신 거에 답으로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NFT에 이제 관심, 비즈니스적으로 관심 있는 분도 있고 창작에 관심 있는 분도 있고 여러 이제 분들이 계신데 이 NFT 분야에서 내가 메인 플레이어, 어떤 핵심적인 사람이 되려면 어떤 기초적인 한 사람으로서, 한 인간으로서 어떤 기초적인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을지 그 얘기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우, 너무 이제 어려운 질문을 <laughs> 주셨는데 지금 New Journalist 아카데미, New Journalist 뉴스, 브랜드 이름은 New Journalist Today고, 지금 하고 계신 우리 박 대표님이 하고 계신 이 사업들도 제가 그동안 쭉 봐서 알지만 여러 가지 콘텐츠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저널리스트들을 이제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에서 가르치는 과목이 콘텐츠 설계 방법론인데, 저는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만의 이야기가 있고 자기만의 콘텐츠가 있다라고 좀 믿고 있고 그것을 콘텐츠로 만드는 것을 잘 못할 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얘기를 해보거나 만나보면 누구나 너무너무 독특한 이런 스토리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재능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디지털화 시켜서 어떤 결과물로 만들어내는 작업들에 조금 관심을 가져야 된다 생각하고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그 가운데에서도 이제 글쓰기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책 읽기에 대한 부분들은 콘텐츠를 창작하는 너무너무 근본적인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모바일 시대가 되다 보니까 되게 짧은 답변을 하고 짧게 글을 쓰고 이모티콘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형태의 세대가 되다 보니까 오히려 충분한 정보를 담고 호흡이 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이 경쟁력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디지털 콘텐츠가 많아지고 영상 콘텐츠가 많아지더라도 어떤 콘텐츠에 힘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은 그 메시지라고 하는 텍스트 메시지라고 하는 흐름 속에서 먼저 시작되면 좋겠다고 생각돼서 사실 이 영상을 어떤 분들이 보실지 잘 모르겠지만 책 읽기와 글쓰기라는 아주 기본적인 창작 그 과정들을 자기 개인 역량으로 만드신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걸 잘 안 하기 때문에 오히려 훨씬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역설적으로 좀 기본적인 사항들을 좀 말씀드리는 것으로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우, 명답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앞으로 이제 NFT 시장이 이제 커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될 텐데, 이 책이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고요.
<laughs>
이 영상을 보시면 <laughs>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고 스터디 그룹도 하시고 북 리뷰도 하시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혹시 교수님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우리 New Journalist Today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 책을 가지고 독서 모임을 하거나 독서 스터디를 하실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제가 언제든지 시간 내서 같이 이렇게 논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히려 이 영상을 통해서 독서 모임이 하나 만들어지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직접 저자가 독서 모임에 참여해 주시겠다 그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교수님,
제가 늘 하는 게 10명 모이면 제가 독서 모임 참여하겠다고 주변에 항상 얘기하거든요.
아, 네네. 참고로 우리 교수님은 이 독서 모임을 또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데 아주 전문가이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익한, 특별히 저자가 직접 하시기 때문에 너무 유익한 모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많이 이 책을 읽어주시고 또 독서 모임도 많이 열어주시고 또 책을 읽으신 소감도 이 영상이 나가는 이 기사 밑에 댓글로도 달아주시고 하는 그런 캠페인이 진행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교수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또 추후에 또 인터뷰 또 저희가 요청드리면 같이 또 대화 나누고 이렇게 토크쇼 형식으로 또 나누면 좋겠다라는 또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이렇게 또 좋은 매체에서 대표님 직접 이렇게 인터뷰해 주시고 연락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네.